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중삼 일 학기 미래엔 출판사 대, 대단원 일 단원 문학과 삼에서 첫 번째 소단원 작품 상처가 더 꽃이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글의 갈래는 현대시, 자유시, 서정시, 성격은 대조적, 감각적, 교훈적, 주제는 아름답고 고귀한 상처이며 특징 세 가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창 꽃이 피고 있는 어린 매화나무와 한창 꽃이 지고 있는 고목을 대조하여 표현하였습니다. 고목의 상처를 자세하게 묘사하였습니다. 상처가 꽃보다 더 아름답다는 역설적이고 참신한 발상이 드러납니다. 아마 학교에서는 이 역설 반드시 출제하실 것이니 이 역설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어, 시의 짜임은 간단합니다. 일에서 삼 행은 어린 매화나무와 고목을 보는 구경꾼들의 모습, 사에서 십일 행은 상처를 지닌 고목의 의연한 모습, 십이 행에서 십구 행은 고목의 상처에서 향기를 맡는 사람들의 모습과 깨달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역설법을 간단하게 확인해 보면 어, 모순된 표현으로서, 즉 겉으로는 모순된 표현이지만 그 속에 깊은 진리를 담고 있는 표현법을 역설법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에서는 상처야말로 더 꽃이다, 즉 아름다운 꽃보다 고통을 이겨낸 상처가 더 아름답다, 즉 외형적 아름다움보다는 내면적 아름다움이 감동을 줄 수 있다는 내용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작품에서는 다양한 심상을 확인할 수 있는데 눈에 보이는 시각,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촉각, 코로 맡을 수 있는 후각적 심상을 통해서 고목의 상처를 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작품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았고, 다음으로 서술형 문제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의 주제, 배경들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어, 문제는 십일 번을 한번 살펴볼까요? 기역의 의미를 조건에 따라 서술하시오. 기역, 새 진물이 번지는가 개미들 바삐 오르내려도, 즉 고목나무에 새 진물이 번지기 때문에 개미들이 바삐 오르내린다는 것으로 해당 구절의 내용을 고목의 무엇이 무엇을 의미한다의 형태로 서술해라고 했기 때문에 고목의 고통이 현재에도 지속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십육 번, 어, 십육 번이 아니라 십사 번 한번 살펴볼까요? 십사 번에 디귿의 의미를 한 문장으로 또 서술하시오라고 했는데, 도지는 여기서 도진다라고 하는 것은 어, 나아지거나 나았던 병이 도로 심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즉 작품에서는 상처가 나아지, 나아지거나 나, 나아지고 있었는데 도로 심해졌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나무아카데미 사이트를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